안녕하세요. 십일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광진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자양동 광진아우스토리 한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이 점 칠오억보다 이십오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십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대월리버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칠오억보다 이십일 점 오칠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장동 광나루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팔오억보다 십팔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곡동 에스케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육억보다 십칠 점 이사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장동 광나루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육억보다 십칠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더샵스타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이 점 이일억보다 십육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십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더샵스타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삼 점 삼팔억보다 십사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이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광장동 워커힐 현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장동 워커힐 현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장동 워커힐 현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장동 광나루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육억보다 십삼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장동 광나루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육억보다 십삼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자양 팔 차 현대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육 점 이억보다 십삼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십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자양 팔 차 현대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육 점 이억보다 십삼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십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더샵스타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 점 오억보다 십삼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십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한강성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이육억보다 십삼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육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광진 하나꿈에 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육 점 오억보다 십삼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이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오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더샵스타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팔 점 육구억보다 십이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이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더샵스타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팔 점 육구억보다 십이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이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삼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억보다 십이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로얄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일억보다 십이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양동 광진스위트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억보다 십이 점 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더샵스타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 점 육육억보다 십이 점 구 퍼센트 저렴한 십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광진 트라펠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 점 이억보다 십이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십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한솔리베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육억보다 십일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한솔리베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육억보다 십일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한솔리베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육억보다 십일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양동 자양현대 육백사십오에서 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일육억보다 십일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의동 현대프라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육억보다 십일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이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양동 화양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영사억보다 십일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